자, 이거 다 때려잡으면 돼. 할 수 있지.
어?
오, 오케이 다음.
무슨? 어?
<laughs> 오케이 다음. 오케이 다음.
이지.
자, 내가 틱 프리즈 풀어줄 거야. 여기 있는 몬스터를 모두 잡으면 돼. 할 수 있지?
주먹으로도 잡아.
<laughs> 주먹으로. 어, 주먹으로 할래?
아닌 것 같아.
<laughs> 그래. 어, 그래. 자, 가자. 자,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할 수 있다. 그렇지.
응.
개 못하시네요.
야, 나도 터졌거든?
뭐야?
혹시 서버도 터뜨려도 돼?
<laughs> 아, 왜 그래, 왜 그래.
언제쯤 터질까? 어, 터졌다.
어?
예.
<laughs> 진짜 터트린다고, 이거를? 어, <laughs> 잠깐, 좀 당혹스럽네요, 이건. 자, 필드 위에 있는 몬스터를 모두 잡으면 돼. 할 수 있지?
어.
어. 얼마 안 남았어. 그렇지. 조금만 더.
피브이도 못하는데 그냥 못하는데. 어?
그것도 못하세요? 진짜 겁나 허접하시네.
아! 근데 왜 서버가 안 움직여? 이?
잘 움직이는데?
이? 나 안 되네.
어, 뭐야, 왜 안 움직이냐? 오, 야, 야, 야! 야! 야, 지금. 아, 야, 뭐해, 뭐해, 야, 야, 알았어, 미안해, 미안해, 야, 야!
응?
진짜 못해먹겠다, 진짜 녹화.
버그야 버그.
뭐 해야 되니? 시간 초과 떴잖아요. 아, 진짜.